네, 제 친구가 갔어요. 네, 여러분, 지금까지 토끼나라였고요. 토끼나라에서는 제 토끼가 있어서요. 좀비가 주민에게 장난것도 보하고요. 나는 다쟁이다. 나나나나나나 당근을 심고 뼈가루로 하면 그런 좀비가 와서 먹지 않죠. 먹지는 않는데 변식해. 너무나도 변식하지요. 뚜뚜뚜루 뚜뚜뚜뚜루. 좀비는 변식을 잘해. 토끼들이 와서 먹죠, 먹죠. 토끼들이 와서 먹죠, 먹죠. 토끼들이 와서, 토끼들이 와서, 토끼들이 와서 냠냠. 토끼들이 와서, 토끼들이 와서, 토끼들이 와서 냠냠. 하나도 안 먹네. 하지만 먹을 수 있어. 토끼들 봐셨죠? 지금부터 아니겠지만 저희 아이들은 맛있게 냠냠 먹는 꼴 잘 보았죠? 오오오. 여러분, 지금까지 좀 들어갈게요. 여러분, 지금까지 토끼들의 나라 천국, 천국에 있는 코코아였습니다. 나 먹으려고 하니? 코코아 먹으려고 하니? 내 배에 있는 거? 아니, 토끼? 당근? 여러분! 토끼한테는 이렇게 몇 가루로 오늘의 유익! 어머나. 오늘의 유익은 토끼에게 밀을 당근을 심고 자기가 알아서 먹는다는 점. 하지만은 저렇게 깡총깡총 튀다가 이렇게 저 여기 저 방향키 있는데 보면은 당근이 통통 있죠. 걔가 점프 점프 하다가 보면은 다시 갈아줘야 된다는 점. 뼈가루가 있어야 된다는 점. 맛있게 먹으렴. 봐요, 봐요, 봐요. 야금야금. 헉, 맛있겠다. 나도 당근 먹으러 갈래. 와, 당근 먹으러, 당근 먹어. 당근 먹으러, 냠냠냠냠냠. 당근 먹으러. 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내 코코아 먹지 마. 어이쿠, 빠이염.